중년 눈성형 꼭 수술만이 답이 아닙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그 피곤해 보인다, 혹은 눈이 많이 처져 보인다, 야, 오래간만에 봤는데 왜 이렇게 많이 늙었어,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보통 이런 경우에 이제 수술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오셨을 때 꼭 수술만이 답이 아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종명입니다. 자, 눈성형을 고민하실 때는 중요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눈이 처졌을 때 하는 상안검 수술, 그리고 두 번째는 눈 밑에 지방이 많이 보일 때 하는 하안검 수술, 그리고 세 번째는 눈을 좀 더 시원하게 뜨기 위한 이제 눈매 교정술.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꼭 수술이 필요한 건 아니고요. 본인의 생활 습관을 개선함으로써 수술 없이도 충분히 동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면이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거, 그리고 자외선 차단을 위해서 선크림을 바르는 거, 그리고 습관적으로 눈을 비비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을 최대한 안 하는 거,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 보통 이런 경우로 많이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개개인의 얼굴의 특징과 이제 수술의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아, 나도 수술을 하면 저렇게 바뀔 수 있을 거야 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제 오시는 분들 중에서 굳이 수술을 안 하고 주사요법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꼭 수술이 필요한 경우, 그리고 이러한 주사요법으로 시술을 통해서 개선되는 경우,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오셨을 때 환자분이 좀 더 이따가 오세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었다고 느껴도 꼭 수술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자, 눈성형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오시는 분들 중에서 생각보다 오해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이제 눈 수술하면 눈이 커진다. 이제 중요하긴 한데요, 꼭 맞진 않습니다. 눈이 커진다고 해서 그게 본인에게 잘 맞을 것인가는 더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항상 하면서 본인에게 맞고 이제 조화로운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수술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무조건 수술을 한다고 동안이 되는 건 아닙니다. 동안이 되기는 하는데 이 수술의 목적은 일단은 본인의 얼굴의 인상을 변화시키고 좀 더 시야를 넓게 해주는 기능적인 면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동안을 위해서 수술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기능적인 면도 같이 고려하면서 수술하게 됩니다. 세 번째, 무조건 싼 병원이 좋은 병원이 아니다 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비용이 싸면 쌀수록 환자 개개인의 특징을 고려하지 않고 찍어내듯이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환자와 전문의가 충분히 상담을 한 후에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눈성형을 고민하실 때는 중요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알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본인 수술의 목표를 정확히 하기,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전문의와 상담하기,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 본인이 어떤 수술이 필요한지 아니면 시술이 필요할지 이런 부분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본인의 생각뿐만 아니라 전문가와 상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단순히 이제 눈을 크게 한다 이런 목표보다는 이제 본인의 시야가 많이 가리는지 아니면 기능적으로 떨어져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수술을 할 때 본인이 기능적 개선을 우선시하는 게 중요한지 아니면 미적인 부분을 중요시할지 이 부분을 정확히 선택해서 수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설명드린 두 가지와 관련이 있는데요. 본인의 상태 그리고 본인의 목표에 대해서 정확히 환자분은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이러한 시술의 목표와 상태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고 이제 수술 계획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저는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다 시술이나 수술을 권하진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생각하는 부분과 이제 본인의 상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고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로 인해 본인이 훨씬 더 자신감 있게 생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때문에 저 말고도 다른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상담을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꼭 오셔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